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백세로 가는 길 태산입니다. 오늘 또 날씨는 매우 좋아서 나들이에 참 알맞는 기후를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살고 있는 캘리포니아 남가주 일대는 이렇게 세계적으로 유명한 기후를 가지고 있습니다. 춥지도 덥지도 않을 때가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야외에서 활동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제가 등산하기 전에 등산로 입구에 있는 공원에 나와 있는데 공원을 지금 돌고 있는 사람들이 많네요. 자, 이렇게 열심히 사는 사람들을 보면요, 정말 무엇인가 기대가 되고, 어, 부러운 생각이 있어요. 게으른 사람은 안 됩니다. 게을러 가지고는 아무것도 안 되죠. 그래서 성경에 잠언에 그런 말씀이 있더라고요. 게으른 자는 먹지도 말고 마시지도 말아라. 예, 게으른, <laughs> 게으른 자에게는 줄 것이 없다는 말씀입니다. 부지런한 사람들에게 항상 채워주시고 계시죠. 여러분, 오늘은요, 제가 자료를 찾다가 아주 중요한 것을 발견했습니다. 제임스 존스라는 어, 선교사가 인도에 전도를 나가서 인도에서 생활하고 계십니다. 아무리 하늘나라를 설명하고 복음을 전파하고 이렇게 소리 지르고 그냥 외치고 기도를 계속 열심히 해도 아, 이 듣는 자들, 인도의 토착민들이 그냥 그 제임스 존스 선교사를 오히려 어, 조롱하고 희롱하고 그리고 무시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도 하루 이틀도 아니고 말이에요. 몇 달, 몇 년간을 그렇게 하셨다는 거예요. 그래도 이 사람들이 회개의 기미를 보이지 않고 계속 이 선교사를 괴롭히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제임스 존스 선교사께서 어느 날은 하도 지쳐가지고 사과나무 밑에 가서 쓰러져 누워버렸습니다. 그래서 잠이 들었어요. 여기에 꿈에 하나님께서 나타나셨습니다. 제임스 존스야, 음성을 들어라. 이 사과나무가 보이느냐? 이 사과나무가 지금은 열매를 열지 않고 있지만은 뿌리가 튼튼히 박혀서 나중에 풀이 자라고 잎사귀가 나고 꽃이 피고 그리고 그때에 많은 사과 열매를 어, 열릴 것이다. 그러니 너도 이 사과나무를 보고 네가 바로 물주고 어, 가꾸고 있는 인도의 이 토착민들이 결국 너의 소원대로 되리라. 그러니까 힘내서 일어나라. 아, 이 하나님이 이렇게 음성으로 어, 메시지를 주시는 거예요. 깜짝 일어나서 보니까 꿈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외치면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잘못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자기가 어, 부끄러움을 어, 하나님께 고백하면서 열심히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하고 그전보다도 더 열심히, 그 전에 열 시간 전도했으면 열한 시간, 열두 시간 하루 종일 밤새 이렇게 잠자지 않고 계속 그 토착민들을 위해서, 원주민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어, 말씀으로 복음을 전하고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그 결과는 마치 사과나무에 철을 맞이한 듯이 많은 사과가 어, 빨간 사과가 주렁주렁 열리듯이 인도의 그 고을 마을 일대가 전부 그리스도인으로 귀화했다 하는 아주 좋은 어, 사례가 어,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섬기라는 전도가 진로 사람들이 외면하는 것이 없어요. 왜냐하면 먹고 살기도 바쁜데 저, 어, 저 태산 저 늙은이는 밤낮 하나님 믿으라고 절한다고 이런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laughs> 저도 그걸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리라고 저도 믿고 있습니다. 그러나 저는 굴하지 않습니다. 제가 할 일은 전도하는 길밖에 없으니까요. 제가 남은 인생은 바로 전도하기 위해서 지금 존재하거든요. 그런데 내가 남은 인생 동안에, 살아있는 동안에, 숨 쉴 수 있는 동안에, 내 눈이 있는 동안에, 내 입이 있는 동안에는 하나님 전도하라는 명령이니까 제가 그 이외에는 할 일이 없죠. 그래서요, 제가 요즘 정말로 어, 산을 다니면서 열심히 기도하고, 산에 가면요, 어, 발, 첫발 디딜 때부터 어, 기도를 시작하거든요. 예, 묵상도 하고 그러면서 성경도 듣고 찬송도 하면서 이렇게 하는데, 이 골프를 치면요, 거기다 신경 써버리기 때문에 하나님을 잊어버립니다. 예, 네 시간, 다섯 시간 동안 십팔 홀 돌면서 거기다가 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깜빡 잊어버리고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좀 어, 괘씸했던가 나에게 마음의 메시지를 보내주셨습니다. 태산아, 너 정신 차려라. 골프에 그렇게 날마다 미쳐 있으면은 나는 언제 나를 전도할래냐. 그러니 골프를 줄여라. 만일 줄이지 않는다면은 내가 너에게 호통을 때리리라. 이러한 암시를 저에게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지금부터는 주님의 말씀대로, 주님의 인도하신 대로 일주일에 세 번을 이상은 제가 골프장을 안 나가도록 제 마음을 굳게 다짐합니다. 지키도록 성령님이 저를 은혜로 보호해 주시고 약속을 이행시켜 주십시오. 이러고 쩔쩔 빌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제가 아프겠다는 그런 마음의 메시지가 와 닿더라고요. 아프면 아무것도 할 수 없죠. 제가 아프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제가 제일 겁난 것이 그거거든요. 하나님께서 너 이놈, 너 정신 차려라. 그렇지 않으면은 어? 내가 너에게 어? 골프에 미치지 않도록 나에게 미쳐야지. 네가 약속했지 않느냐. 너 생명을 연장해 주는 것은 네 약속을 지키라고 내가 네 생명을 지금 지키고 있다. 너 살아있는 동안은 나의 이름을 전도하겠다고 네가 약속했지 않느냐. 나한테 이렇게 말씀하신 것이에요. 그래서 저는 내가 살아있는 동안은 주님만 부르겠다고 했거든요. 그리고 주 예수 그리스도를 구세주로 온 만박에 듣든지 안 듣든지 나는 그저 내 입이 살아있는 한은 계속 소리 지르고 외치고 예수 믿고 어, 회개하고 천국 가십시오. 구원받으십시오. 세례받고 구원받으십시오. 이렇게 외치는 겁니다. 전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 믿고 자녀들 손잡고 교회 열심히 다니고 교회 직분 가서 작은 것이라도 하다못해 주차 안내라도 청소라도 뭐 주보 돌리는 것이라도 이런 거라도 성실히 하는 사람은 복받아서 다 잘 살고 있습니다. 세상 복을 받아요. 왜냐하면 마음이 온유한 자는 세상을 유업으로 주시겠다고 하신 주님의 말씀이니까, 약속이니까. 그래서 하나님 열심히 섬기는 사람이 불행한 사람 없습니다. 어떤 불행도 또 극복할 수 있는 힘을 주셔요. 십자가는 우리에게 어려움을 이기라는 힘입니다. 십자가는요, 내가 승리의 예, 그러한 화신으로 바꿔지는 그러한 기회와 계기를 주시는 것이 바로 십자가입니다. 예수께서 그냥 짊어지시고 가신 것 아니죠. 몇 번이나 넘어지셨지 않습니까? 그래도 붙들고 일어나고 일어나고 하셨습니다. 우리 죄가 얼마나 무거웠으면 그 십자가는 우리의 죄거든요. 그래서 예수께서 십자가, 우리 죄가 무거워서 넘어지시고 넘어지셨네. 나는 나 죄 때문에 내가 넘어지는 것은 당연한 일이죠. 예수님 부르시면서 성령님의 힘으로 나의 십자가를 내가 지고 가게끔 해 주십시오. 나의 십자가 너무 무거우니까 예수님 당신이 좀 도와주십시오 하면은요, 제가 어, 지고 있는 이 십자가는 가벼워지리라 이렇게 믿습니다. 그렇게 또 약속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사는 것이 이렇게 살면 좋아요. 행복해요. 그런데 그냥 아이고 나는 어떨까 남한테 비교하면 절대 안 됩니다. 남, 그 사람은 그 사람의 어, 하나님의 예, 상대예요. 나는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입니다. 그러니까 다른 사람을 나한테 갖다 연, 연, 얹으면 안 됩니다. 나는 나대로 가야 됩니다. 나에게 아픔과 고통과 괴로움과 슬픔과 어려움은 이것은 나의 죄값이십니다. 그래서 죄값을 치러야 연옥을 거쳐서 천국으로 직행하는 것 아닙니까? 여러분, 오늘 이 좋은 날 하늘이 맑고 어, 바람이 살살 아주 잘 불어오고 있습니다. 공기가 청량하고 이러한 바깥 나들이를 통해서 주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구주로 받아 모시는 시간이 되시기를 간곡히 간곡히 권해 드립니다. 여러분, 오늘도 평화를 빕니다. 내일도 건강하고 씩씩한 모습, 아름다운 마음을 가지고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